위생 동그라미. 위생이 이 말을 듣고 놀라 눈물을 흘리더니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부모님께서는 저를 낳으시어 정성을 다해 길러주셨습니다. 하늘 같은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나, 뭐야? 유교사상이야. 소자가 불초하여 증상와 같은 효성은 본받지 못하고 결국 자아의 아픔만 끼쳐드리고 말았으니 불효막심한 죄가 이승과 저승에 쌓일 것입니다. 바라건대 제 속마음을 모두 말씀드려 유감이 없도록 했으면 합니다. 뭐하고 있어 얘? 효를 다했어야 되는데 못했대. 뭔가 잘못을 했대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가 뭐예요? 본인이 불효를 저지른 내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날 친구와 함께 좋은 절기를 맞아 배에 술을 싣고 남쪽 지방을 유람한 일이 있습니다. 이때 그만 소상국댁에 잘못 들어가 경박한 행동으로 담장의 엿본을 저는 배체를 범했으니 만번 죽어 마땅할 것입니다. 붉은 누각에서 한번 이별하고 나서는 만리 강물에 산길도 험하여 소식을 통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오직 그 한 가지의 생각에 가슴이 맺혀 결국 미친 병이 생겼으니 죽은 후에야 다 편안해질 것이요 다른 방법은 없는 듯합니다. 미친 병 밑줄. <clears throat> 자, 무슨 병인지 한번 맞아봅시다. 부모가 손으로 눈물을 훔치고 눈을 크게 뜨고 말했다. 우리가 그런 사정을 일찍 알았다면 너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겠느냐? 지금 뭔가 좆된 상황인가 봐요. 급히 늙은 하인을 불러 소상국댁에 보내며 혼인을 청하여 혼례 날짜를 정하고 오도록 분부하였다. 하인이 미처 문을 나서다 말고 허둥지둥 뛰어오더니 기쁜 목소리로 외쳤다. 기쁜 목소리 밑줄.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유추를 해봐야지. 여기서 담장을 넓어서 미친 병은 뭐에 대한 이야기겠어? 상사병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쁜 목소리로 외쳤대요. 상국댁에서 보낸 심부름꾼이 먼저 도착했습니다요. 위생의 부인이 급히 사랑채로 나가 심부름꾼을 불러들였다. 붉은 관을 쓰고 쇠로 만든 띠를 찬 팔척 장신의 남자가 뜰에서 두 번 절하고는 무릎을 꿇고 상국에 편지를 바쳤다. 산호로 만든 함 속에 얇은 비단 몇 폭과 함께 좋은 종이에 쓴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다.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clears throat> 저는 대대로 높은 벼슬을 지낸 가문의 사람으로 조정에서 벼슬하여 재상의 지위에 오르고도 부귀도 누렸습니다. 지금은 여생을 편안히 보내기 위해서 벼슬에서 물러나 밑줄. 얘 뭐했대? 은퇴했대. 집에서 쉬면서 멀리 고적을 답사하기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물고기와 새를 벗으로 삼고 꽃과 대나무를 즐기며 맑은 흥취를 돋기도 하고 손님을 맞아 술자리를 열고는 하루를 보내기도 합니다. 지난날 아드님께서 아름다운 경치를 따라 우연히 저희 집에 들은 일이 있습니다. 제 딸아이가 정이 많아 문득 딸아이 동그라미.
그 미천한 몸으로 꽃이 이슬에 젖듯 달이 구름을 헤치듯 홀로 지내며 생긴 원한을 떨치지 못하였으니 이 모든 것이 이 늙은 애비의 죄입니다. 일이 이미 이렇게 되고 말았으니 후회한들 어떻겠습니까? 초나라의 진귀한 옥이 이미 깨지고 진나라의 난세는 모여들지 않으니 이별의 한이 결국 병이 되어 남은 목숨이 실낱과 같습니다. 뭐야? 서로 미쳐있단 이야기야. 난세가 죽으면 봉황새도 쓰러지자니 만일 부부의 정을 가로막는다면 천지가 다하도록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결혼하자. 속히 좋은 날을 잡아 혼례 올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귀댁에 저희 집에 한미함을 탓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편지를 다 읽자 심부름꾼이 두 번 절한 다음 다음 저간의 사정을 아뢰었다. 저희 집 아씨가 귀댁의 아드님과 헤어진 뒤로 늘 꽃밭 가운데서 기다리다가 며칠 전 어린 종 하나를 강촌으로 보내 아버님의 소식을 수소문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마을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접대 젊은이 두 사람이 건강부에 와 호숫가에 배를 대고 한바탕 즐기다 돌아가는데 그 뒤로는 못 봤구려. 돌아와 듣는 대로 알리자 아씨는 마침내 자리에 누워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주인 어르신께서는 아씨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계셨는데 어느 날 아씨가 잠든 틈을 타 아씨의 비단 상자를 들춰보다가 그리움을 노래한 시몇 수, 시몇 수의 밑줄? 이것 때문에 뭘 했다? 아빠가 알았다. 이 일을 가지고 아씨에게 캐묻자 아씨도 더는 숨기지 못하고 모든 사정을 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주인 어르신께서 이 말을 듣고는 즉시 말을 달려 혼인을 청하고 오라는 명을 내리셨기 때문에 감히 귀댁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심부름을 하게 된 과정을 요약 제시를 했습니다. 요약 제시라고 써야지.
음.
이해됐죠? 심부름꾼은 손수 파란색 주머니를 열더니 시를 적은 종이를 꺼내 책상에 올려놓으며 말했다. 아씨가 지은 시입니다. 위생의 부친이 종이를 펴보았다. 버드나무 한들한들 연못에 물 가득 꽃떨기 우거진 속에 꾀꼬리가 지저귀네. 슬퍼서 상사곡을 연주하로라니 곡조는 금슬인데 이제 줄이 끊어졌네. 뭐다? 나는 사랑하는데 줄이 끊어졌다. 연이 끊어졌다. 서로 만날 수 없다. 이별에 대한 슬픔입니다. 위생과 소숙방은 좋은 날을 가려잡아 <clears throat> 소숙방 동그라미. <clears throat> 그럼 이 소숙방이 바로 누구야? 딸의 이름인 거지. 이해됐죠? 혼례를 행하였다. 이해 팔월에 왜적이 조선을 침략 밑줄. 임진왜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야? 역사적 사실에 대한 이야기죠. 역사적 사실. 그러면 이건 뭐야? 이 두 주인공에 대한 뭐야? 시련이 되겠죠. 황제는 황제 동그라미 위생의 부친을 정토제군사에 임명하시어 병사 삼만을 거느리고 요양으로 부임케 하였다. 위생의 부친은 위생을 급히 불러 함께 참전하게 되었다. 소숙방은 집까지 따라나가 <clears throat> 통곡하다가 혼절했는데 한참 뒤에야 깨달았다. 보는 이들이 모두 가련히 여겼다. 위생이 말을 달려 집에 이르러 보니 장군을 북을 울리며 군사를 막 출발시키려던 참이었다. 위생은 간신히 그 뒤를 따랐다. 위생은 마음이 극도로 허한 데다 산 넘고 강을 건너며 바람과 서리를 맞다 보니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밥도 제대로 먹을 수 없어 결국 예전의 병이 재발하고 말았다.
낯선 땅 낯선 곳에서 돌아갈 생각만 더욱 간절하여 보는 것마다 마음을 슬프게 할 뿐이요 사람을 마주해도 아무 말이 없었다. 이런 위생을 보고 있자니 장군의 근심 또한 매우 컸다. 어느 날 밤 군대가 흥부에 이르렀다. 병이 매우 위독해져 잠을 이룰 수 없던 위생은 침상에 기대 앉은 채 시 한 편을 써서 벽에 붙였다. 그 시는 다음과 같다. 서리가 덮은 외로운 성의 군대 머무니 지는 달빛 아래 뿔피리 소리 군막이 울리네. 등불 앞에 괴로이 강남의 밤을 생각하노니 기러기는 울며 초라가로 돌아가는구나. 군막 안에 김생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김생 동그라미. <clears throat> 그 또한 글재주가 뛰어난 인물이었다. 김생은 위생의 병이 위독한 것을 보고는 곁을 떠나지 않고 우스갯소리로 위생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다. 그러던 중에 위생의 금란선을 빼앗아 부채 위에 시 한 편을 썼다. 금란선 밑줄. 이게 바로 부채입니다. 그 시는 다음과 같다. 자, 그러면 B 시는 누가 썼어? 위생이 썼어. 아까 A 시는 누가 썼어? 소숙방인가? 소, 어, 소숙방이 썼어. 그건 사랑에 대한 이야기. B는 B도 역시나 뭐야? 사랑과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내용이었겠지. 그럼 이제 다음 C는 김생의 시입니다. 힘차게 우는 백마 타고서 용검 휘둘러 누란 처붓을 날 그 언제런가. 가을바람은 만리밖 변방이 불고 피리소리에 강남의 조각달이 서늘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김생의 시다. 김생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위생이 웃으며 말했다. 자네의 시는 이렇게 호방한데 나는 슬프고 괴로운 소리만 내니 우리 생각이 참으로 다르구만. 이러구려 한 몇 달이 지났다. 위생은 맥이 실락 같아 금방이라도 목숨이 끊어질 듯하자 부하 한 사람이 급히 장군에게 소식을 들렸다. <clears throat> 자, 이 시에 대한 부분은 뭔 말이냐면 <clears throat> 힘차게 우는 백마 타고서 언제 쳐부술까? 가을바람은 만리밖 변방에서 분다. 그럼 이 바, 가을바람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거든. 그러니까 뭐예요? 외적에 대한 외적들이 우리를 위협해요. 피리소리에 강남의 조각달만 서늘하거나 강남이 아까 뭐였어? 앞에서는 위생이 말했던 거는 본인의 고향에 대한 이야기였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네가 여기서 열심히 잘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거기는 곧 그 조각달 같아서 사라질 거야. 그러니까 외적을 힘써서 물리치지 않으면 좆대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던 거지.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위생이 뭐야? 너는 이렇게 호방하게 나가서 싸워서 다 집부수 짓밟아서 막 이겨 싸우면서 전쟁에서 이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는 뭐야? 그냥 고향만 그리워하고 있으니 우리 생각이 참으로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이해됐나요? 편지 한 통에 대한 설명. 위생과 소숙방의 이별의 당위성을 부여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위생과 소숙방의 첫 만남의 개연성을 높이고 있다. 소숙방의 부친의 삶의 내력을 요약하여 보내고 있다. 아까 뭐야? 소, 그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막 설명했었지? 답은 삼 번이죠. <clears throat> 윗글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위생의 효를 다하지 못한 자신의 행동을 자책하며 부모님께 잘못을 고백하였다.
맞나요? 네, 맞.
음, 아, 맞죠.
음. 아까 앞에서 저 I'm sorry 했잖아. 소숙방은 자신과 인연을 맺었던 위생을 매일 기다려다 어, 병을 얻었다. 맞는 말이지. 위생의 부모는 소숙방의 부친이 보낸 편지를 받아 마음을 돌려 위생과 소숙방의 만남을 허락하였다. 맞냐? 아니, 애초에 애초에 둘이 만나!
아니요.
라고 해가지고 심부름꾼 보낼라 했는데 다른 집에서 먼저 왔잖아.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소숙방의 부친은 소숙방에게 직접 사정을 듣고 나서야 소숙방의 마음을 알게 되어 위생의 집에 혼인을 청하게 되었다. 맞죠? 그래서 시를 발견해서 소숙방한테 이게 뭐야? 라고 했더니 소숙방이 어 아빠 이거 연애 편지야. 오케이. 상국의 심부름꾼은 위생의 부친에게 이별한 후에 소숙방에게 일어난 일들과 심부름을 하게 된 경위를 밝혔다 해서 본인이 거기에 도달하게 된 원인에 대한 설명을 했다. 맞는 말입니다. A와 C에 대한 이야기. A는 소숙방에 처한 상황을 암시하는 비유를 통해 비밀이 알려질 것을 걱정하는 마음을 알려줬다. 비밀이 알려질 것을 걱정하는 마음, 이런 이야기 있었어? 없었어. 그냥 단순히 보고 싶어 뒤져요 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래서 일 번은 틀렸다. B는 위생의 정서를 직접적으로 제시하여 이별하던 당시에 느낀 비애감을 음, 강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B 한번 다시 봐볼까? 외로운 성에 있다 군마에 생각하느니 초하나 돌아가는구나 라고 되어 있지. 근데 이거 뭐야? 이별 당시에 대한 슬픔인가? 아니, 지금 전쟁하러 나와서 느껴지는 슬픔인 거지. 그래서 틀렸죠.
애초에 직접적 제시가 틀리지 않았어요.
음, 외롭다라고 하기는 했어.
아,
정서가 바로는 있으니까. 음.
오케이.
그 다음에 비극적 정서, 비극적 상황에 놓인 위생과 대조되는 상황에서 느끼는 김생의 우월감을 부족한다. 김생의 우월감인가?
아니요.
내가 더 잘났어 이 새끼야 라고 이야기했어? 그런 거 아니었죠? 그래서 삼 번을 제껴야 되고요. B는 A와 달리 자연물의 모습을 통해 타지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위생의 정서, 아까 그래서 강남을 그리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돼야겠습니다. 이해됐나? C는 B와 달리 위생이 머물고 있는 격렬한 전쟁터의 상황을 묘사하여 긴장된 분위기를 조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격렬한 전쟁터의 상황 묘사가 있나요? 묘사가 없죠. 그래서 눈깔에 보이지는 않는다. 그냥 백마가 그걸 타고 싸워야 된다 이런 의미였어요. 사 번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위경청전은 전쟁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전쟁 배경 밑줄, 남녀간의 비극적 사랑 밑줄, 애정 전기소설이다. 등장인물은 상대방을 향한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솔직하게 표현 밑줄, 개인의 의지를 통해 사랑을 성취하는 것을 긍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예기치 못한 운명 밑줄. 그래서 이거 절망하는 뭐, 뭐에 대한 이야기야? 전쟁에 대한 이야기였어.
음.
두 남녀 주인공이 사랑의 밀회를 가진 후에 여러 난관을 넘어서고 합법적인 부부로 인연을 맺지만 뜻하지 않은 전란. 아, 이거 전란이고, 그럼 앞에가 전쟁이 아니라 뭐였어? 그냥 이별에 대한 이야기였지.
와, 와, 와.
사랑의 성취가 좌절된다는 줄거리는 애정 전기소설의 익숙한 서사구조이다. 그래서 예기치 못한 운명 앞에 절망한다. 이게 바로 뭐야? 시련 첫 번째. 둘이 빠이빠이 했던 거. 전란이 바로 뭐예요? 시련 두 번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는 남녀 주인공의 만남과 어, 이별이 반복되는 구조에서 확인될 수 있다. 그래서 A부터 봅시다. 위생의 의지를 통해 이루어진 것이라면 C는 위생이 예기치 못한 운명을 수용하여 이루어진 결과이다. 운명을 수용했나? 운명론적 관점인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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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런 거 아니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